여러분, 오늘도 막혔죠? 제가 시원하게 뚫어드릴게요. 여기는 시설뚫어뻥입니다. 울산의 한 아파트에서 관리사무소 직원 전원이 사직서를 냈습니다. 저도 처음엔 설마 전원이 싶었는데 실제로 관리소장을 포함한 9명의 직원 전원이 그만두겠다고 밝혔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7월 7일 온라인 커뮤니티에 한 장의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아파트 엘리베이터에 붙은 안내문이었죠. 제목은 관리실 직원 전원 사직. 안내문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입주민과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 최선을 다해 일해왔지만 일부 동대표들의 반복적이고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 더 이상 정상적인 직무 수행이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결국 전원사직이라는 선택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공지에는 총 9가지 사직 사유가 구체적으로 열거돼 있었습니다. 부당한 책임 전가와 언어폭력, 모욕적인 발언과 위협, 상식을 벗어난 업무 지시, 직원 채용에 대한 부당 간섭, 입주민 민원에 대한 무시와 책임 회피, 직원 명예와 신뢰 훼손 발언, 예산과 근로계약 무시한 일방적 결정, 반복적인 보고 요구와 과중한 업무, 심지어 휴가 일정까지 사적으로 간섭. 이 정도면 단순한 갈등이 아니라 직장 내 갑질이 반복됐다고 봐야 하지 않을까요? 네티즌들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얼마나 심했으면 전원 사표냐. 아직도 이런 아파트가 있다니. 내용만 보면 직원들 편을 들 수밖에 없다는 글들이 줄을 이었죠. 물론 동대표 입장도 들어봐야 한다는 중립적인 반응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이 퍼지자 업계 안에서는 공감하는 목소리가 더 컸습니다. 한 아파트 관리사무소 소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놀면서 돈 받는다는 오해가 많은데 우리도 단지 내 공용 부분에 대해 정당한 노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쓰레기 버려달라, 택배 찾아달라, 민원 전화 받고 가보면 편의점 심부름을 시키는 일까지 겪습니다. 직접 돈 주는 것도 아니고 내 돈으로 먼저 사와라는 얘기를 듣기도 했다고 합니다. 현재 그 아파트 측은 직원 전원사직은 막고 7월 말까지 인수인계를 마치겠다고 밝혔습니다. 갈등 때문이냐는 질문에는 어느 아파트나 있는 일이고 일부 몇 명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며 구체적인 사정은 밝히기 어렵다고만 전했습니다. 이번 사건을 보며 다시 느낍니다. 아파트 관리사무소는 서비스 센터가 아닙니다. 심부름센터는 더더욱 아닙니다. 누군가는 오늘도 현장에서 참아가며 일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조, 언제까지 당연한 걸로 받아들여야 할까요? 이상 울산에서 벌어진 관리사무소 직원 전원 사직 사건 정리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시설뚫어뻥이었습니다. 현장의 목소리를 계속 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선택, 그러나 진실은 필수입니다.